안녕하세요. 오늘은 반짝반짝 겨울 여행입니다.
눈꽃이 내려앉은 겨울. 오늘은 이 눈처럼 빛나는 것들을 찾아 떠난다는데요.
오늘은 시청자분에게 메시지 하나가 왔어요. 서울에 사는 직장인인데 당일치기로 다녀올 만한 여행지를 좀 소개시켜달라고 하셨거든요.
아, 저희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반짝반짝 겨울 여행 바로 지금부터 떠나볼게요.
서울에서 가까운 곳 어딜까요?
반짝반짝 겨울 여행 1탄! 수완 작가가 향한 곳은 경기도 가평입니다.
아유, 너무 좋죠.
눈은 반짝, 입은 고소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무려 5개의 명산으로 둘러싸인 청정지역. 산 좋고 물 좋기로 소문난 별바라기 마을입니다. 계절별로 다양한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 마을에 과연 어떤 반짝이가 있을지 수완 작가 출동!
안녕하세요.
그런데 이때
어머나!
탱글탱글.
마을의 자랑 왕 손두부입니다.
엄청 크네요.
어머나, 너무 맛있겠다.
지금 크기가 보이세요? 엄청 커요. 아닙니다.
야.
이거를 그냥 지나칠 수 없지요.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하는데요.
근데 혹시 설마 콩 이걸로 다 갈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맷돌?
세상에 어이가 있네?
네.
예, 위에 잡아, 위에 잡아, 위에, 위에.
이런 식 위에 잡아요?
예.
우와.
와.
무거운 맷돌을 살살 돌리니
여기 줄줄 나와요. 이게 콩물인 거예요? 네.
아우, 더 힘을 내봐요.
어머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손 넘어.
<laughs> 아, 요렇게, 요런 스피드로.
근데 이거 재밌는데요, 그래도?
재밌어요?
처음 해보는 일이니까 해보니까 재밌어요. 네.
주민들이 직접 수확한 콩으로 만든다는 손두부.
으쌰, 하나, 으쌰, 으쌰, 으쌰.
본격적인 두부 만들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콩물이 끓을 때까지 30분을 내리 저어주어야 하는데요.
야, 쉽지 않겠어요.
맞아요.
힘들었어. 이게 제일 힘들거든. 늙지 않게 계속 쪘어야 돼, 이게.
그러면 두부 만드실 때마다 제가 여기 와서 해드리는 걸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세요.
알겠습니다.
방송에서 약속했어요.
<laughs>
가장 중요한 작업인 만큼 매 눈으로 지켜보는 어머님들.
아, 30분 지났어요?
아니, 잘하셔.
안심하고 가시네요. <laughs>
잘하면 더 줘야죠.
아하.
그렇게 정직한 30분이 흐르고
야, 잘한다, 잘한다.
드디어 끓어오르기 시작하는 콩물.
오.
네.
아싸, 다 끓었다.
이렇게 힘들어요.
아우, 뽀얀 콩물의 자태가 드러납니다.
어머나.
진짜 만만치 않은데요? 근데 지금 두부 냄새가 엄청 고소하게 풍겨와가지고 기대돼요.
잠시만 더 기다려주세요. 간수를 넣고 10분 정도 지나면은
오, 좋죠, 좋죠.
어떻게 보이시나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덩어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머나.
오, 두부.
어머나.
두부를 만든 직후에만 먹을 수 있다는 보드라운 순두부.
아.
아우, 세상에.
그렇다면 먼저 맛을 봐야죠.
얼마나 또 부드러울까요?
고소하겠죠.
다시 씻으니까 또
간장 넣어서.
아이고, 뜨끈하게.
다들 드세요. 애들 쓰셨는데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제가 만들어서가 아니라
<laughs>
맛있죠?
정말 맛있네요.
작가님 만들어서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맛있는데요?
그러게 우리 수완 작가 손맛이 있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이 잣인데요.
네.
역시 가평은 잣이죠.
이름도 써가면서.
두부의 고소함이 배가 되도록 듬뿍 뿌려줍니다.
어머, 손 잣두부.
맛있겠다. 이 나무로 이렇게.
그리고 물기가 잘 빠지도록 꾹 눌러주면 되는데요. 그 결과는 잣이 밤하늘의 별처럼 콕콕 반짝반짝 빛나죠?
오.
야, 이 왕손두부 크기는 보면 볼수록 놀라운데요.
<laughs>
과연 맛은 어떨까요?
그거 고소할 것 같아요.
김치? 와.
맛이 괜찮죠?
네. 엄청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고소해요, 고소해요.
즐겁게 일한 만큼 금세 정이 들었습니다.
아유, 오늘 고생들 너무 많이 하셨는데 저기 가면은
<laughs>
네.
몸 쫙 풀 수 있는 거든요.
아, 진짜요?
네, 거기 좀 다녀가세요.
몸을 풀 수 있는 곳이요?
이 산속에 뭐가 있다는 걸까요? 일단은 걷고 또 걸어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BS 생생정보 수완 좋은 여행에서 나왔는데요.
네. 아, 저 지난주에 봤어요.
정말요? 오, 맞아요.
강진편에서 네, 이렇게 뭐 타고 내려오는 거고 봤어요.
맞아요. 이렇게 타고 내려왔어요.
네. 네.
와, 보셨구나.
다 봤죠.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사장님 지금 안 추우세요?
하나도 안 추워요.
아니, 지금 한겨울인데 반팔 입고 계세요.
하나도 안 추워요. 아니, 너무 두껍게 입으신 거 아니에요?
아, 제가요?
네.
아니, 비결이 뭐예요, 사장님?
아, 일단 따라오세요.
아, 좋아요.
네.
장작이 잔뜩 쌓여있는 마당. 우선은 장작을 따라 담아보는데요.
이렇게 일하면 더울 수 있죠.
사장님을 따라가니 나타난 것은?
응?
와, 이게 진짜
네.
우와.
사우나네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우와, 우와.
여기가 핀란드 사우나입니다.
네.
어머나.
그렇습니다. 산속에 자리한 핀란드식 사우나인데요.
이야, 어머, 너무
이야.
어머.
좋다.
야, 풍경 너무 좋네요.
어머.
어머나, 바깥 풍경 좀 보세요.
또 가족끼리 가면 더 좋겠네요.
숲속 통나무 안에 있는 느낌이겠어요.
와.
숯불로 달궈진 돌에 물을 뿌려 직접 온도와 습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좋네요.
야, 이거 겨울에 아주 딱인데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good.
와, 연기가 펄펄 나시네요.
괜찮습니다.
여기 갔다 나오면은 따뜻해서 괜찮아요.
정말인지 얼른 해봐야겠죠?
사우나.
어머, 계란도 파시나 봐요.
근데 조금 아쉬워요.
왜요?
며칠만 있으면 저희가 20% 할인 행사라거든요. 평일만.
럴수 럴수 이럴 수가! 수완 작가 미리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하.
아, 저희 또 방송 보시는 분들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겠죠?
<laughs> 아쉬워요.
시청자 여러분은 꼭 놓치지 마세요.
네네.
아쉬움을 뒤로하고 찜질 준비 완료! 아, 열기가 그대로 전해지는데요.
아, 여기까지 뜨끈뜨끈 후끈후끈하네요.
그런데 섭씨 50도가 넘어가면서 제작진 카메라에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뜨거워서, 뜨거워서.
어.
온도가.
나가야죠.
아하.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완 작가가 아니죠?
짜잔! 보이십니까? 핀란드식 사우나인데요. 네, 맞아요. 찜질방이에요. 휘바, 휘바.
<laughs>
감성 장난 아니죠, 여러분?
<laughs> 와, 부럽네요.
찜, 어머! <laughs> 김 낀 거 봐. 잠시만요.
뽀샵 효과인데, 오, 맞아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찜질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금방이라 편하게 왔고, 네, 잘 놀다가 사우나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온 겁니다.
네. 네.
네.
그러시구나.
아, 진짜 쌍따봉.
피로 해소에 운치는 덤. 따끈한 사우나 안에서 산속 풍경도 보고 잠도 자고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수완 작가 땀 제대로 빼는데요.
야, 땀 잘 나는 체질이구나. 노폐물 배출이 아주 좋았겠는데요?
<laughs> 혈액순환.
<laughs> 어머.
살 것 같습니다. 반팔 입으신 이유를 알겠어요, 바깥에서. <laughs> 와.
몸에서 열기가.
제대로 했네요.
좀?
완전 반짝반짝.
예, 아주 반짝반짝 광이 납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반짝반짝 찬란한 불빛으로 가득 찬 정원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성인 한 명인데 얼마일까요?
네, 11,000원입니다.
네, 이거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요거 쿠폰 주시면 할인 되거든요.
네. 네.
네, 할인 받으셔가지고 9,000원입니다.
네.
이게 웬 쿠폰이냐고요? 바로 몇 시간 전 맛있게 식사도 하고 할인 쿠폰까지 야무지게 챙긴 수완 작가.
아, 식당도 잘 골랐네요.
됐죠?
입구부터 화려한데요. 시청자분들에게도 전해드려야겠죠?
제가 지금 온 곳 어딘지 아시겠나요? 아, 야경 너무 예뻐요. 반짝? 너무 예쁘네요. 그쵸? 진짜 예쁘죠? 지금 겨울 한정으로 이렇게 별빛 축제 하고 있거든요. 불빛 축제.
아, 정말 예뻐요.
겨울밤을 더 낭만적으로 즐길 수 있는 불빛 축제.
환상적입니다.
<laughs> 춤 잘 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베트남에서 왔어요.
아, 정말요?
네, 저 태국에서 왔어요. 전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신차오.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생생정보 화이팅!
감사합니다.
같이 놀러 오셨나봐요.
네.
어디서 놀러 오신 거예요?
서울에서 왔대요.
서울에서.
네.
아주 좋아요.
황홀해요. 네, 너무너무나 행복해요.
여기 3년 전에 왔다가 이번에 오게 됐는데 천천히 산책하면서 야경도 보고 이제 좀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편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 가족분들이서 다 같이 놀러 오셨나 봐요.
네네. 우리 장모님하고 저희 어머님하고.
사돈들끼리 놀러 왔어요. 사돈들.
이렇게 사이가 좋으세요.
진짜 사이가 좋으시네요.
너무 기분이 좋죠. 기분이 너무 좋죠.
기분 너무 좋아요.
91살이거든요. 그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를 몰랐지요.
아, 정말요?
근데 잘 만나셨네.
그러니까요.
아이고, 텔레비 나간다.
여러분, 가평으로 놀러 오세요.
가평에서 즐기는 반짝반짝 겨울 여행. 오늘도 수완 좋은 여행이었습니다.